문이 닫힙니다. 어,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방충망 하러 왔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지금 하시는 분이 저한테 기부를 하시는 거지? 이게.
그렇죠. 예, 무료로 그냥 공짜로 해드리는 거죠.
어. 그래 말이야. 그러니까 얼마나 고마워요.
예. 아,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문이 이게요.
네.
여기가 이 문이 좀 열어졌다 닫아졌다가 좀 편해야 되는데 이게 안 열어져. 아. 근데 이게 왔다 갔다 나는 여기다 뭘 열어서 뭐 말려 먹고 그러거든.
아, 빠졌네요.
빠져서 그래요. 이거 오면 시공이 돼요?
어, 잠깐만요.
어, 그럼
요, 요게 지금 제가 일단 한번 찾아보고 자재가 있으면 요거 한번 수리해볼게요.
네, 그거 보고 저거요. 저짝에도 저기가 하나가 있거든.
네네. 그거 저것도 떼달라는 거죠?
여기는 저거 하나 해주시고.
요, 요거 요거 떼달라는 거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뛸 수 있어요?
뗄 수 있어요.
우리는 할 수가 없으니까.
아, 그렇죠. 힘들죠.
아유, 나도 이렇게 허리가 아파가지고.
허리는 다치셨나봐요?
예.
아이고. 아닙니다.
아유, 나는 그냥 기부를 받는 사람이니까 미안하지.
아이고. 아니에요. 이거 온 거 그냥 해드려요. 구멍 난 건데 어떻게 쓰고 계세요?
예. 이게 한, 한 오, 육 년 됐어요.
그래도 깔끔하신 편이에요, 다른 집.
이게 쓸데없이 그냥 그걸 저거 해가지고 커튼이 저거 해서 저렇게 빼면 돼요.
네, 이렇게 빼고 뭐 구멍 나는 게 조금 뭐 그렇다고 하면 구멍이 날 그것도 없지만
네. 그래서 나 혹시 또 구멍 나면 뭐가 새면 안 되니까. 구멍 안 나요?
안 나요. 이게 벽에.
죄송합니다. 그냥 이거, 이거 돈 들여서 이렇게.
아유, 아니에요. 제가 감사합니다.
아유, 그래도.
잘 마실게요.
예. 아유, 너무 감사해요. 진짜 머리를 써가지고. 뜨뜻하죠? 너무 뜨거워도 안 되지.
네. 네, 맞아요. 너무 뜨거워 못 먹어요.
그렇지. 제대로 간 맞췄어요?
딱인데요. <laughs>
<laughs> 아유, 합격이네. 아유, 출출할 텐데 뭘 줘야 되겠는데, 그러면.
음.
고구마밖에 없네.
아니요, 밥 먹고 왔습니다. 밥 먹고 왔어요.
밥을 일, 일찍 먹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밑에서 작업하고 올라올게요.
네.
네.
레일이 잘 고정이 안 돼서 확인해 보니까 얘도 엄청 삭아서 교체를 해주려고 합니다. 다 삭아서 갈렸네요. 레일도 교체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서 그 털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털이 없으면 요, 요 사이로 다 들어오거든요.
아, 아, 그래.
방충망이 아무리 구멍이 없어도.
어, 아까 돌이 하나 들어와가지고 내가 여기 파리채를 갖다 놓고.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이게 잘 왔다 갔다 해요?
네.
어휴, 이제 이게 양호네.
잘 들려. <laughs>
그럼 이게 저짝으로 간 거예요?
아니, 아니요. 원래 거가 여기, 네, 원래 거 밑에 거 그냥 다 바꿔 들어가지고.
원래 거예요, 이게? 아, 아이고, 아주 수고하셨네.
<laughs>
이게 안 돼가지고 내가 뭐 말릴래도 열질 못했어.
저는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다 이제 완료예요? 아이고, 아주 새 집을 만들어놨어.
예, 끝났습니다.
아유, 고맙다.
<laughs> 가볼게요. 건강하세요. 아니, 아니, 아니. 돈은 안 주셔도 돼요. 아니, 아니. 아니, 저는 봉사활동 하는 거라.
아니, 봉사 아니래도. 정신, 이거 너무 다 적.
아니, 아니, 아니. 진짜 괜찮아요. 진짜 아니야.
아니야.
할머니, 진짜 괜찮아요. 아니, 아니.
작다고 그러는 거야.
아니, 아니요.
음료수라도 사 먹어라. 내가 우리는 음료수는 커피밖에 안 먹으니까.
아, 아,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 아주 새 집을 만들어줘서 너무 감사하고.
아유, 예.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아니, 아유, 쉬세요.
아유, 청년이 아주 너무 수고하셔. 응?
쉬세요. 아프지 마시고.
어, 예, 예.
예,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 예. 값진,
내려갑니다. 일 층 문이 닫힙니다.
값진 돈 벌었습니다. 값진 돈. <laughs> 할머니가 밥 사 먹으라고 돈을 주셨네요. 안 주셔도 되는데.